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강다경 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신갈IC 자차 10분 거리에 위치한 용인 언남동에 총 40세대로 조성되는 현장인데요. 언남동은 지금 마북동과 함께 용인 플랫폼 시티가 계획 중이라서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지역이잖아요. 주위에는 또 각종 상권들과 편의시설들 도보권으로 잘 형성되어 있고 현장에서 이마트 트레이더스까지 자차 10분으로 또 다니실 수가 있는 위치예요. 초등학교, 중학교도 도보 2, 3분권 내로 아이들 보내실 수가 있고요. 단지 주변에는 국제학교도 자리 잡고 있어서 아이들 케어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타입은 기준층, 복층 두 가지인데요. 다양한 구조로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기준층은 전용이 25평, 실사용 면적은 30평이고요. 복층은 두 개 층을 사용하시면서 실사용 면적 58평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제가 오늘 기준층과 복층 두 가지 타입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에는 사각지대가 없는 보안 시스템, 또 입주민을 위한 회의실, 세대당 150% 다 확보된 넉넉한 주차 공간이 아주 편리하실 것 같아요. 분양가는 기준층이 4억 5천, 복층은 5억 2천으로 입지 대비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요. 실입주금은 최소 1억 원부터 입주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간략하게 정보를 드렸고요. 지금부터 기준층과 복층 저와 함께 살펴보실게요. 가시죠. 네, 기준층 타입 전실을 좀 살펴볼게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마치셨어요. 신발장은 이렇게 4칸인데 한쪽은 이렇게 선반 처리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그리고 중문은 이렇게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거실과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복도를 따라 쭉 들어오시면 넓은 거실이 나와요. 일단 사이즈는 굉장히 크죠. 소재를 좀 살펴보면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 그리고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양쪽을 다 아트 월로 쓰실 수 있도록 마감을 해줬어요. 한쪽은 좀 그레이 톤의 와이드한 포세린 타일로 꾸며주셨고 반대편으로는 무늬가 좀 화려하고 웅장한 디자인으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취향에 맞게 소파와 TV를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중앙에 메인 등, 그리고 이렇게 다운라이트 해주셨고요. 이렇게 간접 등박스를 활용한 간접 조명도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했을 때는 남향인데요. 여기가 아무래도 주거지다 보니까 앞쪽에 전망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요거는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창호는 LX 하우시스의 이중창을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거실은 다 살펴봤고요. 반대쪽에 주방이 배치되어 있거든요.
주방에는 식탁을 사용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 제작돼 있고요. 위쪽에 예쁜 식탁 등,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동선은 기역자 구조예요. 제일 우측부터 살펴보면 이렇게 비스포크 라인으로 해서 냉장고 세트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고요. 위쪽에 냉장고 박스도 잘 짜주셨어요. 키 큰 장으로 해서 가운데는 LG 광파 오븐, 밥솥자리 잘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인 조리대를 살펴보면 백조 사각 싱크볼, 수전, 환기창에 아래쪽에는 LG 제품으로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에 포함되었고 제일 좌측으로는 하츠 3구 인덕션, 그리고 하츠 제품으로 후드까지 잘 시공되어 있어요. 다용도실은 이쪽인데요. 네, 이쪽으로 해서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시고요. 여기 전동 빨래 건조대도 시공해 주셨거든요. 날 좋은 날 자연 건조하시기도 좋겠고 환기창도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까지는 다 살펴봤고요. 이제 마스터룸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마스터룸 구성은요, 침실과 드레스룸, 부부 욕실, 그리고 작은 발코니로 되어 있어요. 먼저 침실을 좀 살펴보면요, 보시는 것처럼 더블 침대 놓으시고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해서 TV나 아니면 하프장 같은 거 놓으실 수 있는 여유로운 면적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꽤 넓은 면적으로 확보를 해주셨어요. 오픈형 시스템장으로 쫙 둘러주셨고 가운데는 화장대로 쓰실 수 있는 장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부부 욕실이에요. 여기도 바닥에 줄눈 시공까지 다 해주셨고요. 욕실이 작은데 수전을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간단한 샤워나 물청소 다 가능하시고요. 조명이 달린 거울까지 구성은 굉장히 좋아요. 디자인도 예쁘고요. 그리고 그 왼편으로 해서 이렇게 좀 바람 쐬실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팁 테이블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서브룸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첫 번째 서브룸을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아까 보여드렸던 다용도실과 연결되는 방이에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다 달려 있고요. 사이즈는 가구 3종 세트 놓기 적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옆쪽에 마련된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줄눈 시공까지 다 깔끔하게 해주셨네요. 양변기와 세면대, 조명이 나오는 거울에 수건장까지 패턴을 아주 잘 맞춰주셨어요. 색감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파티션 안쪽으로 샤워 공간 넉넉하고요. 여기 레인 수전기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서브룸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도 다용도실과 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이쪽 벽면을 활용해서 옷장 4칸 정도 여유롭게 두실 수 있는 면적이에요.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안쪽에 또 마련된 다용도실을 좀 체크해 봐 드릴게요. 네, 여기 채광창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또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니까 그렇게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방을 좀 넓게 쓰시고 싶으실 땐 여기다가 오픈형 시스템장을 둘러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기준층의 모든 공간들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복층을 좀 보여드리러 가보겠습니다. 네, 복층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아까 기준층과 달라지는 점은 이 공간에 계단이 생겨요. 그래서 이 부분이 달라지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거실을 보이드 구조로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이쪽 공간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실이 공용부에 있으니까 방 3개는 온전히 다 살아있는 것도 장점이고요. 이제 저는 계단을 통해서 복층을 좀 올라가 볼게요. 이제 복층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층고 괜찮죠? 그죠? 저는 지금 불편함이 전혀 없고, 다만 이렇게 박공지붕 형태라서 안쪽이 살짝 좀 낮아져요. 이런 부분에는 그냥 키 낮은 그 가구들 같은 거 배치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벽걸이 에어컨까지 다 달려 있어요. 그래서 따로 에어컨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이쪽으로는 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들어와 보시면 꽤 넓은 공간이지 않나요? 여기를 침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 뻐꾸기 창이 아닌 좀 큰 창을 두셔서 개방감도 좋고 답답하지 않고요. 바깥쪽에는 높은 건물이 없고 숲세권 전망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맞은편으로 좀 가보시면, 저는 이 공간을 조용하게 이제 서재로 사용하신다든지 아니면 PC방으로 <laughs> 활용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공간인데요. 조용하게 영화나 책 읽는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이제 나와보시면 이런 공간들이 있어요. 이런 공간 또 없으면 좀 불편하잖아요. 쫙 시스템장이나 수납장 짜셔가지고 물건 이제 수납하는 공간을 쓰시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테라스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테라스로 나와봤는데요. 실내가 좀 넓게 잘 빠져서 그런지 테라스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한 4인용 정도의 테이블 놓고 이렇게 차 마시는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행히도 이쪽에는 높은 건물이 없어서 답답하지 않고요. 숲뷰랑 하늘을 보시기도 괜찮습니다. 이 동네에는 그렇게 괜찮은 구조의 복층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오늘 현장 굉장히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내려가서 주차 공간 확인해 볼게요.
네, 주차장을 살펴봐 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은 면적의 주차장이 잘 확보되어 있고요. 이렇게 필로티 방식과 야외 주차 방식으로 세대당 150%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저기 안쪽까지 이 건물에 전부 다 주차장이에요. 여유롭게 하실 수 있겠어요? 네, 오늘 보여드린 타입 외에도 다양한 타입이 있으니까 꼭 현장 방문해 보셔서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